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김해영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의사일정 제사 항 평택시 인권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김해영 의원님께서는 상정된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혜영 의원입니다. 평택시 인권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의 제정 이유는 평택 시민의 기본적인 인권 보장 및 증진을 위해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인권이 존중되는 지역사회 실현에 이바지하고자 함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세 조에서 시장의 채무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 안 제오 조에서 평택시 인권보장 및 증진 기본계획 수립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육 조에서 시민인권참여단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 안 제십 조에서 안 제십사 조까지 평택시 인권위원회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 안 제십사 조에서 안 제십육 조까지 평택시민인권센터 및 인권옹호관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고 본 조례안에 대하여 원안대로 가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혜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평택시 인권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이 조례안은 시민의 인권보장 및 증진 기본계획의 수립, 시행, 인권교육 및 인권영향평가 등 시책을 추진하고 시민인권참여단 운영, 평택시 인권위원회 구성 및 평택시민인권센터 설치 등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려는 것입니다. 경기도와 도내 열네 개 시군에서 유사한 내용의 인권조례를 제정하고 있으며 법제처는 지방자치단체의 인권조례 제정에 대해 인권보장의 이행수단을 마련하는 것으로 조례 제정이 가능하다는 의견입니다. 검토 결과 시민의 인권보장 및 증진에 필요한 시책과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제정하는 조례안으로 법령에 위반되지 않으나 인권센터 및 인권옹호관 등 운영은 충분한 논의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행정자치국장님으로부터 본 상정안에 대한 의견을 청취하겠습니다. 국장님께서는 의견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정자치국장 최충범입니다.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정일구 기획행정위원장님과 이종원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조례안 관련 담당 부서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장민 총무과장입니다. 조원경 자치행정협치과장입니다. 평택시 인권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검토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금회 발의된 조례안은 김해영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조례안으로서 평택 시민의 인권보장 및 증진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는 것으로 시민의 인권이 존중되는 인권도시 실현에 이바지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만 조례안 제십오조 삼 항 인권센터의 위탁 운영 내용과 관련하여 현재 전국 열다섯 개의 인권센터 중 민간 위탁으로 운영되는 곳은 단 두 곳이며 민간 위탁 시 인권 침해 사건 관련 상담 조사 업무는 시민의 기본권 침해 여지가 있어 인권센터를 행정 내부에서 운영해야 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제십 조 이 항 위원회 기능에 인권침해 진정사건 관련 심의 결정 역할을 추가하여 인권센터에서 사건 관련 상담 조사한 사항을 인권위원회에서 심의 결정하도록 합의제 방식으로 변경하여 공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해야 함이 타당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상으로 평택시 인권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사 항 평택시 인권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네. 위원장님 정회 요청드리겠습니다.
어, 예, 유정화 의원님께서 정회 요청하셔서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 정회하고자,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어, 의견 조정 시까지 정회를 어, 정회하도록 하- 정회를 선언합니다.